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당신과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 거룩한 순간과 관계의 축복이라는 글의 일부입니다.
네, 맞아요. 그 텍스트죠.
이게 우리 안에 어떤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평화로 나아가는 길로서 관계를 좀 새롭게 보는 그런 관점을 제시하는데요.
그렇죠. 특히 거룩한 순간, 거룩한 관계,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성령이라고 부르는 내면의 지혜, 그 역할에 대해 이야기하죠.
네, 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이런 개념들이 당신의 일상적인 관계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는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좋습니다. 이 자료는요, 일단 우리가 진실과 환상, 이걸 구분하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고 말해요.
아, 진실과 환상?
네, 뭐 속죄라던가 거룩한 순간, 거룩한 관계 이런 개념들 있잖아요. 이게 다 우리가 겪는 어떤 두려움 가득한 경험들, 그걸 좀 평화로운 경험으로 바꾸려는 그 내면의 지혜, 성령의 계획의 일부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계획의 일부다.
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변화 과정을 우리가 막 전적으로 통제하거나 주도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
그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.
아, 거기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이 생각보다 훨씬 가볍다는 거군요.
맞습니다. 바로 그거예요.
보통 관계 속 어려움이나 뭐 내면의 두려움, 죄책감 이런 거 있으면 막 스스로 해결하려고 애쓰잖아요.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.
네, 전혀요. 이 글은 그럴 필요가 없다고 딱 잘라 말하죠.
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뭔가요? 아주 간단하다는 건데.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인데요. 자료에 따르면 우리 역할은 뭐 복잡한 노력이 아니에요. 그냥 정말 약간의 열린 마음 또는 자발성을 갖는 것, 그거면 된다는 거죠.
약간의 자발성.
네. 어려운 순간에 이거 다른 방식으로 볼 수도 있지 않을까? 하고 아주 살짝 가능성을 열어두는 정도, 그 정도면 충분하다는 거예요.
아하, 이 작은 자발성을 그 내면의 지혜, 성령에게 이렇게 건네는 것. 그게 우리가 할 일이 전부라고 설명합니다.
와, 약간의 자발성이라는 게 근데 말은 참 쉬운데요. 실제로 막 화가 나거나 아니면 깊은 두려움을 느낄 때 아, 그런 마음을 내는 것 자체가 사실 쉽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당연히 어렵죠.
근데 이 작은 마음이 어떻게 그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걸까요?
아, 정말 좋은 질문이십니다. 이 자료는 바로 우리의 그 작은 자발성 있잖아요. 그게 성령, 그러니까 내면의 더 큰 지혜와 만날 때 정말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설명해요.
강력한 힘이요.
네. 비유를 들자면 작은 불씨가 큰 불을 일으키는 것처럼요.
우리의 그 작은 열린 마음이 평화로 가는 길, 그러니까 뭐 천국으로 향하는 사다리를 놓는다는 비유를 쓰죠.
아, 사다리.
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사다리를 혼자 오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
혼자가 아니다.
네. 거룩한 관계를 통해서 당신뿐만 아니라 연결된 많은 이들이 함께 평화로 나아간다. 이런 개념으로 확장되는 거죠.
와, 함께요. 수많은 사람들이.
네. 이건 뭐 우리가 미리 계획하거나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아니고요. 그냥 신성한 계획의 일부다. 이렇게 설명합니다. 목적과 수단을 모두 신께서 제공하신다고 하죠. 그렇다면 관계 속에서 거룩함을 추구한다는 게, 구체적으로는 어떤 의미일까요? 그 형제를 자신처럼 사랑하라는 말과도 연결될 것 같은데요.
네, 정확합니다. 형제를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, 그리고 그렇게 변화된 거룩한 관계 자체는 더 이상 환상이 아니라고 말해요.
환상이 아니다.
네, 물론 여전히 관계 안에는 뭐 개인적인 기대라던가 아니면 좀 특별함에 대한 집착 같은 거, 이 글에서 말하는 꿈의 요소가 남아 있을 수는 있겠죠.
그렇죠. 없을 순 없겠죠.
네. 하지만 성령은 바로 그 관계의 특별함, 그걸 활용해서 사랑이 두려움이 아니라 행복의 근원이라는 걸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어떤 통로로 삼는다고 설명해요.
아, 오히려 그걸 활용한다고요?
네, 관계의 특별함이 오히려 더 넓은 사랑으로 확장되는 계기가 되는 셈이죠.
그럼 관계 속에서 막 위협이나 갈등 같은 걸 느낄 때요. 이 관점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? 뭐 구체적인 방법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아주 실용적인 지침을 제시합니다. 관계의 평화가 깨진다, 이렇게 느껴지는 순간 있잖아요.
네, 있죠.
그 즉시 하던 걸 딱 멈추고 두려움이 느껴지더라도 그 순간을 거룩한 순간으로 좀 바꿔달라고 내면의 지혜, 즉 성령에게 요청하는 자발성을 보이는 거예요.
아, 멈추고 요청한다.
네, 이게 효과가 있는 이유는 관계라는 게 본질적으로 하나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.
하나이기 때문에.
그렇죠. 한 사람의 평화를 위협하는 건 결국 다른 사람의 평화에도 영향을 미치거든요. 따라서 두려움을 혼자 겪는 게 불가능하듯이 이 거룩한 순간의 평화 역시 혼자 경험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죠.
아,
네, 둘 중 누구라도 요청하면 둘 모두에게 주어진다는 겁니다. 함께 받는 거죠.
와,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. 그러니까 위협을 느낀 순간에 오히려 좀 더 정신을 차린 쪽이 상대방에게 어떤 감사를 느끼고 함께 평화를 회복함으로써 그 빚을 갚을 기회로 삼아라. 뭐 이런 이야기로 들리는데요.
네, 맞아요. 그런 맥락이죠.
이 과정을 요약하는 어떤 마음가짐이나 기도문 같은 것도 소개되어 있지 않았나요?
아, 네, 있습니다. 다음과 같은 마음으로 요청하라고 제안하죠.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?
네네, 부탁드립니다.
나는 사랑하는 형제 혹은 자매와 나누기 위해 나 자신을 위해 이 거룩한 순간을 원합니다.
그 없이는 내가 가질 수 없고 나 없이는 그가 가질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지금 우리가 함께 나누는 것은 전적으로 가능합니다.
아, 함께 나누는 것.
그래서 나는 이 순간을 성령께 드리기로 선택하여 그분의 축복이 우리에게 내려와 우리 둘 다 평화롭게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런 내용이에요.
와, 정말 관계 속 어려움을 분리가 아니라 어떤 연결과 공동의 치유 기회로 보는 핵심 사상이 담겨 있는 것 같네요.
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
그럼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을 좀 정리해 보자면요. 평화로 가는 길은 혼자서 막 고독하게 수행하는 그런 게 아니라 관계 속에서 내면의 지혜에게 정말 약간의 자발성만 내어 맡기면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여정이다. 이런 거군요.
그렇죠. 함께 걷는 길이죠.
특히 관계 속 갈등이나 위협 같은 게 어떻게 보면 끝이 아니라 함께 거룩한 순간으로 나아가서 서로에게 축복이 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이 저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.
맞습니다. 두려움 대신 평화를 선택할 기회는 모든 관계의 모든 순간에 존재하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선택은 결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는 메시지. 이게 핵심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. 만약 오늘 이야기 나눈 이 글의 관점에서 본다면 당신의 관계 속에서 때로는 위협이나 어려움으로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 순간들이 사실은 당신과 상대방, 그리고 어쩌면 더 많은 이들을 위한 더 깊은 평화와 연결될 수 있는 정말 예상치 못한 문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탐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